다 됐습니다. 홀로 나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저기 밑반찬 짠지 같은 거 제가 담아놓은 거예요. 김치 어제 담았어요. 열무 짜박이 김치도 제가 담고 해서 <laughs> 그러니까
오. 사장님 그냥 함바집 같은데요? 지금 뭐 들어왔어요, 사장님?
순살 한 마리 간장찜닭이에요.
거의 찜닭 위주로 들어오네요.
네네네.
사장님 근데 주문이 너무 계속 들어와가지고 지금 주문이 이렇게 자주 밀리나요, 사장님?
네네네네네. 몰릴 때는 이렇게 몰려요. 집 앞에 그 순댓국집을 다니고 있었어요. 주방장으로 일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 하시다가 원래 그럼 사장님도 개인 장사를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예, 가게. 네네.
아, 근데 못 하셨었어요, 그동안은?
하고는 싶었죠. <laughs> 애 아빠도 마침 또 그때 하늘나라로 가고 애들도 키우는데 조금 그래서 여유가 없었어요.
늦은 나이에 이거를
늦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재밌어요.
어떤 게 좀 많이 재밌으세요?
돈 버는 일이 재밌죠.
월에 한 사장님 가져가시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되세요?
못 가져가도 오백 원 가져가고 육칠백 원 가져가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비전동의 호랑이찜닭 운영하고 있는 김성숙 오십구 세입니다.
사장님 여기서 혼자 직원 없이 근무하시는 거예요?
네네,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 혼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술은 이게 호랑이 간장찜닭이에요.
이건 무슨 찜닭이에요, 사장님? 사장님, 찜닭이 금방 만들어지네요.
십오 분이면 돼요.
만들기 어렵지 않나요, 찜닭?
아, 쉬워요. <laughs> 저희는 쉽습니다. 다 됐습니다. 홀로 나가는 거예요. 음. 제가 일 욕심이 많아서 일하는 걸 좋아해요. 이런 거 하는 걸 좋아해서
어, 그럼 이거 하시기 전에는 뭐 하셨는데요, 사장님?
집 앞에 그 순댓국집을 다니고 있었어요. 주방장으로 일을 했거든요.
아, 근데 그거 하시다가 갑자기 왜 찜닭집을 차리신 거예요?
<laughs> 거기 사장님이 되게 젊으신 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배달업체가 없었어요. 배달을 시작하는데 너무 잘 되더라고요.
순댓국집이?
음, 음, 음. 잘, 잘 되더라고요.
어, 네네네. 네.
이제 제가 컴맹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배웠죠. 이제 그런 것도 내가 한번 나도 그런 가게도 한번 하고 싶고 하는 욕심이 생겨서. 근데 마침 가게가 좀 저렴한 게가 나와서 제가 이렇게 조그맣게 시작을 한번 해봤어요.
원래 그럼 사장님도 개인 장사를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예, 가게.
아, 근데 못 하셨었어요, 그동안은?
네네, 하고는 싶었죠. <laughs> 애들도 키우는데 조금 그래서 여유가 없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잘했다 싶네요.
상대적으로 늦은 나이에 이거를,
늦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네네, 재밌어요. 내 일이 있다는 것도 재밌고, 아, 장사도 잘 되니까, 생각보다 잘 되니까 재밌고, 같이 엄마랑 저가 있거든요.
어,
엄마가 시골에 농사만 짓다 오셔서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고 하시잖아요. 저랑 같이 살고 있어요. 아들은 태국 요리를 하고 있고요.
네.
우리 딸은 안산에서 네일아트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아들이 또 전통 일식 집을 하나 또 하고 싶다 언제부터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벌으니까 도와줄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조금 제가 좀 버는 걸 또 해주니까 마음도 좋고.
음, 좀 잘 되세요? 여기 창업하셨는데?
네, 네. 웬만한 뭐 과장급 월급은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월에 한 사장님 가져가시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되세요?
옷 가져가도 오백 원 가져가고 육칠백 원 가져가는 것 같아요.
사장님 근데 주문이 너무 계속 들어와가지고 지금.
네네네네네.
지금 뭐 들어왔어요, 사장님?
순살 한 마리 간장찜닭이에요.
거의 찜닭 위주로 들어오네요.
네네네.
사장님 순댓국집에서 얼마나 좀 일하신 거였어요?
이 년 했어요, 이 년. 저 전에는 함바집을 했어요.
왜 하시다가 순댓국 직원으로 가신 거였어요?
아, 저희가 하는 데가 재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생각지도 않게 그만두고 쫓겨난 건 아니고 거기가 이제 재개발되니까 이제 못한 거죠.
쫓겨나신 거예요?
그러다 이제 순댓국집 집 앞에 오픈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를 방문을 하게 됐죠.
자기가 아닌 타의로 그냥 함바집을 못하게 되신 거네요.
네, 그렇죠. 함바집은 팔, 구 년 했어요.
팔, 구 년 하신 거를 재개발 때문에 이제 못 하시게 돼서 문을 닫으셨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어, 네.
상심이 크셨을 것 같아서.
그때 마침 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또 친정아빠도 돌아가시고, 그래서 엄마 혼자서 시골에 계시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엄마도 오시고 해서 이 많은 일들이 좀 많았었어요. 그때는. 내 아빠도 마침 또 그때 하늘나라로 가고 그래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마음 추스리시고 이제 순댓국집을 직원으로 들어가신 거네요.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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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 그럼 순댓국집에서 이제 직원으로 일하실 때보다 지금 벌이는 거 좋아지셨어요?
훨씬 낫죠. 부담도 없고 저 혼자 일하니까 거기서는 또 장사 안 되고 막 이러면 또 신경 쓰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내 일은 하고 있고 마음도 편하고 벌이도 괜찮아요.
근데 찜닭이 좀 만들기도 번거롭고 좀
아닙니다. 아니에요. 쉬워요. 배우는 것도 한 삼 일이면 충분히 배워요.
삼 일이면 충분해요?
예, 예, 예. 저 삼 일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다고 봐요. 우리 같은 사람, 돈이 막 큰 돈이 없는 사람, 그리고 또 처음이니까 작게 해서 크게 가고 싶은 거죠. 저 그래서 지금 큰 데로 가려고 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또 아는 동생한테 줄까 지금 <laughs> 생각 중이거든요.
창업 비용은 얼마 드셨어요?
저가 여기 올 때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인테리어랑 제가 다 했거든요. 근데 넉넉 잡고 다 준비하는데 한 오천 들었나?
자제분들은 다 이제 결혼하신 거예요?
다 결혼했어요. 결혼.
그럼 이제 사장님이 이제 벌으신 돈은
저 엄마하고 써요. 우리 엄마 욕심이 많아서 엄마하고 써요.
어머니랑 이제 두 분이 같이 사시는 거예요?
네네네.
어머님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엄마 팔십인데요. 육십까지 보이는 엄마예요.
육십이요? <laughs> 다리가 좀 불편하시다 그러는데 좀 많이 불...
<laughs> 아, 수술해서 괜찮습니다. 이제 다 했거든요.
어디가 좀 아프셨던 거예요?
평생을 농사만 짓고 살아셔서.
어머니가.
음, 지금 너무 건강하세요. 지금은 엄마가 다 해줘요.
그럼 사장님이 이제 뭐 매월 오륙백 이렇게 버시면 두 분이 쓰시기에는 충분하세요?
충분하죠. 엄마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줘요, 저.
자제분들 이렇게 용돈도 주시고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럼요. 그게 좋더라고요. 십만 원 줄 것도 이십만 원 주게 되고 그런 여유가 있어서 저도 좋고. 어, 어, 어.
어, 혼자 계시면은 뭐 심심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유, 그런 시간이 없어요. 저는 심심할 시간이 없어요. 좀 한가하다면 반찬 같은 걸 많이 해요.
그러니까 우리 손님들은 좋아하죠.
아, 반찬 직접 하세요?
전 직접 다 김치도 다 담고 하나 만드는 걸 좋아해요.
사장님이 닭도 직접 다 손대를 해놓으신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저희가 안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와요. 사실은 제가 해보니까 똑같이 이렇게 균열적으로 못 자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다 잘라서 와요.
한시도 안 쉬시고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정신이 없네, 저도. <laughs>
<laughs>
사장님만의 찜닭 맛있게 만드는 비법이 있나요?
손맛일까? <laughs> 다 맛있다 하세요. 양도 많아요.
음,
예. 손이 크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어요. 저는 처음에 재밌어서 쉬지도 않고 일했어요. 쉬는 날이 없었어요.
어떤 게 좀 많이 재밌으세요?
돈 버는 일이 재밌죠.
사장님, 저 밖에도 손님 오신 것 같은데요?
아, 네네네. 맛있게 드세요.
이게 얼마예요, 사장님?
이만 사천 원이요. 올라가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제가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할 수 있어요?
바쁘셔가지고 되게 에너지 넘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손놀림도 엄청 빠르시고.
네, 손이 빨라야 해요, 여기는. 느리면 못해요. 여기가 배달까지는 하려고 생각도 안 했었는데 여기가 좁으니까 몇 회일밖에 못 받겠더라고요. 그래서 배달을 시작했는데 괜찮아요. 주문이 네 개 밀려 있네요.
네 개 밀려 있어요.
네네.
주문이 이렇게 자주 밀리나요, 사장님?
몰릴 때는 이렇게 몰려요. 지금 몰릴 시간이고
장사하시다가 좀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셨어요?
젊은 사람들이 와서 드시는데 맛집을 찾아봤대요. 이름도 특이하고 궁금해서 왔대. 리뷰도 좋고 해서 평가도 좋고 해서 왔는데 너무 맛있다고 다음에 또 오겠다고.
음,
멀리서 여기까지 또 오셨더라고, 두 분이서.
그럴 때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너무 좋죠. 젊은 사람들 좀 까다롭잖아요, 요즘에. 사장님 어, 힘내시라고 꼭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음, 그럼 사장님 총 식당 경력이 몇 년이신 거예요?
식당은 한밭집 해본 게 처음이에요. 젊었을 때는 이불 장사를 저 구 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왜 한밭집을?
그러다가 그 업체가 부도났어요.
음.
그래갖고 그만두게 됐어요. 그래갖고 쉬고 있는데 동생이 누나 나 저기 식당을 하나 하려 하는데 며칠만 봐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러고 이제 왔죠. 온 게 그냥 제가 하게 됐어요, 그냥. 그래서 여기서 살게 된 거예요. 동생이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그냥 다 우리 막내도 이사 오고 이제 엄마도 이제 와버리고 다 이제 여기서 살게 됐네요.
네. 장사가 잘 되잖아요.
예.
비결이 있나요? 사장님만의 어떤 비결, 노하우.
글쎄, 일단 제가 손도 크지만 삭삭하다고. 삭삭하대요, 제가.
손님들한테.
음, 이런 거는 저기 밑반찬 짠지 같은 거 제가 담아놓은 거예요.
아, 사장님 만드신 거예요?
네네네네. 이건 제가 이제 김치 어제 담았어요.
어, 아, 이게 손님들한테 나가는 거예요?
네네네. 다 나가요. 이것도 있고 오이 소배기도 요것도 짜박이, 열무 짜박이 김치도 제가 담고.
어, 집 반찬 같은데요, 그냥?
네네.
<laughs> 사장님 그냥 한밭집 같은데요?
<laughs> 해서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 아까 뭐 확장하시고 싶다, 가게를 말씀하셨는데 사장님 목표가 좀 있으신 거예요?
네, 네. 꿈이 있죠. 저도 가맹점도 내고 싶고 이런 것도 하고 싶어요. 이 삼십만 원 충분히 하지 않겠어요? 일은? 근데 일하는 게 재밌어요. 저는. 조금만 더 큰데.
일단은 큰 꿈도 아니고 오십 평 정도? 그리고 또 그때 가서 또, 또 생각해봐야죠.
여기 몇 평이에요?
여기는 열다섯 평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사장님 요새 장사 안 돼서 힘들어하는 분 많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분들에게 좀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조금만 한번 해보시면 좀 나으지 않을까. 저도 매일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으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다 보니 바빠서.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사장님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좀 있으실까요?
이제 우리 엄마 건강하게 저랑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옆에서 우리 동생들 엄마 잘 도와주고 고맙고, 우리 아들도 사업 다시 시작하는 거 그것도 잘 됐으면 좋겠고, 저도 잘 됐으면 좋겠고, 그런 거죠 뭐.
사장님 다음에 뵈면은 오십 평대 가게에서 뵙는 건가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빨리 뵐게요. <laughs> 저 꿈은 그래요 진짜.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응원할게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도요.